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용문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이백이십구 제곱미터 육십구 점 삼 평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육 미터 도로접한 대지, 건물 오백칠십일 점 칠 제곱미터 백칠십삼 평 동나무로 네 대의 주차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는 총 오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춘 신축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각종 편의시설 완비로 편리한 주거생활이 가능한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배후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개발호재 인접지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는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서구 용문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의 지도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대전 일 호선 용문역과 다양한 버스 노선이 배치되어 편리한 교통시설을 갖추었으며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한 지역의 상가주택입니다. 또 관공서 오피스 인접지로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하며 대전 중심지 및 대단지 아파트 재건축 지역과 인접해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 용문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은 도보 팔 분 거리에 대전 일 호선 용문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대전 중심지 위치 및 다양한 버스 노선이 배치로 편리한 대중교통을 갖추고 있어 타지역으로의 이동이 매우 용이합니다. 롯데백화점을 비롯해 쇼핑몰, 영화관, 먹자골목, 한민시장, 남성공원, 유등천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해 주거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백화점 상권 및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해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지역 중 한 곳의 상가주택입니다. 또 용문 백이십삼 구역 재건축 및 탄방숭어리 샘재건축 등 각종 재건축 지역과 대단지 아파트로 둘러싸인 지역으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 추후 시세 차익은 물론 재매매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대전 서구 용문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의 세대 구성은 일 점 오 룸, 열네 세대 상가 두 세대로 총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두 세대와 주차장이 이 층, 삼 층, 사 층 각각 일 점 오 룸 네 세대, 오 층 단독 테라스를 갖춘 일 점 오 룸 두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최신 인테리어 및 건조기를 포함한 풀옵션으로 시공되어 임대 경쟁력이 우수해 높은 월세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신축 예정 매물로 취득세 절감 및 대출 진행에 유리하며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및 도면 변경을 통한 주인 세대 입주도 가능합니다. 또 신축 처집주 건물로 건물 감가 없이 운영해 추후 재매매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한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용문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임대 예정 수익률 기준 매매가는 십팔억으로 대출 팔억 보증금 팔억 총 월세 육백오십만 원이며 실투자금 이억 원으로 월순수익 이백오십만 원, 연수익률 십오 퍼센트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신축 예정 건물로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및 주인세대 입주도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